이거. 세찬이는 정학생이니까 여기 빈자리 가서 앉아라.
예. 예.
빈자리 가서 앉아.
아, 예, 예. 아, 병원에 앉아서.
빈자리 가서 앉으라고.
예.
뭐 하는 거야 지금? 빈자리 가서 앉아! 앉아!
안, 안 했습니다.
이 자식이. 시끄럽다. 자, 선생님이 일 교시 뭐 한다 그랬죠?
체육이요.
체육이요. 체육한다 그랬습니다.
체육이요.
여러분들 체육복으로 다 환복하세요.
네.
네.
어, 저, 선생님, 전 얘기를 못, 못 들었지라.
에? 이 자식 그럼 체육복도 안 가져왔겠네?
야,
이 자식이. 자, 입어.
예.
갈아입어!
아, 여긴 사람이 많아서 못 가려볼 것 같습니다. 예.
저기 탈의실 있으니까 갈아입어 갔어. 갈아입어!
어, 어디다가 탈 어디?
탈의실 앞에 있잖아 이 자식아! 이 자식이!
이게
갈아입어! 입어!
아, 야, 아, 야,
어서! 입어!
빨리 갈아입어. 체육 못하잖아.
어,
야, 뭐가 보인다 그래. 그냥 입어.
아, 빨리 좀 입어!
아, 이 자식이.
아, 시간 끌지 말고! 아, 조용해!
아,
이거 안 보이는 거지라.
그래!
야, 얘들아 미안해.
야, 니 진짜!
야.
어서
빨리 입어.
진짜.
입어! 다 입었니?
아, 아, 아니야, 아, 늦었지.
내가 체육복까지 챙겨다 줬는데 어서 입어! 어서!
아, 야, 어,
야, 빨리 좀 입어 좀. 아, 진짜.
너 때문에 수업 못하잖아.
아, 야, 빨리 좀 지금 양세찬 하나 때문에 체육 시간 지금 이십 분 남았다 지금.
아니야.
어서! 이 자식이. 양세찬 아직 멀었어?
아니, 다 입었지라.
쇼핑백 입고 뭐 하는 거야 지금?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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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뭐 하는 거야 이게? 어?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 자식아 아주. 그래 정신 들어가.
어, 예.
어? 아, 이리 와.
어,
자기야.
아유, 아, 지금 학교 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.
아, 자기 너무 보고 싶어서.
아, 우리 사랑은 방과 후에 나눠요.
아, 자기야.
아이고. 에이, 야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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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디까지 봤어?
예.
어디까지 봤어?
아, 뭐, 뭘 말씀하시는 거지라?
어디까지 봤어?
그냥 혼자 쇼하는 거 맞지라?
너 아주 보통 녀석 아니구나. 어디까지 봤어?
그냥 혼자 입술 빠는 거 맞습니다.
뭐야 이 자식이! 이 자식이!
이사,
이 자식아! 이 자식아! 뭐 어디까지 봤어? 어디 어디까지 봤어?
야,
어디까지 봤냐고? 어디까지 어디까지 봤어? 어디까지?
어디까지 봤냐고?
왜 이렇게 흥분하지라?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